자, 마음AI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 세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이 나왔었, 그거에 대한 반발 매수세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약한 흐름이었는데, 일단은 아마도 금요일 날이었기도 하고 미장 휴장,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 미국장 또한 조기 휴장으로 인한 이슈, 그런 걸로 인한 눈치 보기, 그런 심리가, 관망 심리가 좀 적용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AI 쪽에서는 새로운 이슈라고 할 만한 게 바로 이 AGI 소식인데요. 이거는 일단은 오픈AI에서 새로 발표를 했다라기보다는 내부 고발이라고 한 겁니다. 이 기술인데 기존 AI와의 차별점 이런 게 좀 있다라고 합니다. 기존의 AI라고 하면은 원래 뭐 글쓰기라든지 그림 그리기라든지 표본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빅데이터식으로 개념을 쌓아가지고 유사하게 사람을 따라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라고 하면은, 이 AGI라는 거는 정말 사람처럼 사고를 하고 자가학습을 하고, 정말 영화에 나오는 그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인공지능 있잖아요. 사람들을 뭐 없애야 된다 라는 그런 게 정말 가능할지도 모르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위험성에 대해 논의를 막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시장에서는 이거를 AI 기술 발전 측면으로 좀 받아들여 가지고 강하게 상승해 준 감이 있어요. 일단은 이제 기존 AI 기업의 숙제라고 할 만한 것들은 이 AGI를 최대한 억제를 하면서 어떻게 사람의 삶에 좋은 쪽으로 반영이 발전이 될 건지 그런 부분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될 걸로 보이고요. 나중에는 그런 걸로 판가름이 나겠지만 주가가 뭐 당장은 뭐 요것 때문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냥 단발성 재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 AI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는 기존에 있었, 이거에 대한 유료 서비스, 이게 이용자가 폭주를 해가지고 가입 제한을 만들 정도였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곧 발표되는 G4 터보, 이거에 대한 기대 심리, 이게 조금 다가와질수록 다시 부각받으면서 상방 압력을 받을 거예요. 지금은 국내 시장은 특히나 신규주 이쪽으로 힘이 쏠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 테마들은 어떻게 보면 힘을 좀 많이 못 쓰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의 횡보 아니면은 박스권 흐름, 그게 다예요. 그래서 추세적인 상승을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그런 게 본격적으로 일어나거나 아니면 AI 쪽에서 이런 부분이 좀 더 부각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올라가 줄 거고, 특히나 이 AI 분야는 조금 이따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이 M7, 미국의 M7, 이 Magnificent 7이라고 뭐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굵직한 빅테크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테마성이 다분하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이 박스 구간, 현 시장의 신규주 쏠림, 이런 구간에 오히려 여기서 매물 소화로 거친 뒤에 나중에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상 당장 올라가길 기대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국내 시장 상황은 그다지 좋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AI 쪽은 24년도 이때도 계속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올라가 줄 섹터니까요. 뭐 당장 여기서 못 올라가고 꺾이고 그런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 지금 시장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이래요. 지금 급등해주는 것들을 금방 빠지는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차라리 이렇게 섹터 괜찮은 것들 길게 길게 보는 게 낫습니다. 최대한 추격 매수도 자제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관망세를 가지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시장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근에 조금 일단은 이제 코스피나 이 좀 더 심했었던 2차전지나 아무래도 하락 우위를 가져가, 아마도 이 미증시가 어저께 휴장을 했는데 거기다가 이 좀 생기게 되면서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미국장의 근데 한 가지 볼만한 게 블랙 프라이데이 소비 회복이라고 하면은 증시 날 12월 달에 이 연준에 대한 실망이겠죠. 이제 금리 인하까지 걸리는 시간에 대한 그런 게 오랜 그런 인식이 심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의 하방 압력이 일단은 대거 종가 매집 물량이 들어오는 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규 상장 종목으로의 비정상적인 쏠리고 있어요. 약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은 어떤 식으로 주식시장이 바뀌냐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금, 이런 친구들이 한 뭉태기, 그러니까 큰 자금을 이제 이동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그 방향으로 상당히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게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이제 신규 상장주들로의 그러한 이제 광기 랠리 이런 거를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유는 지금 금융 환경이 고금리인 탓도 있고, 특히 이 M7 쪽으로 대부분의 자금이라든지 그런 게 쏠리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글로벌적인 관점이긴 한데 이 M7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자라고 하면은 이 약자가 뭐 대단한, 거대한 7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인공지능 쪽에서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큰 기업들 4개, 그리고 XR 확장현실, 쉽게 말해서 메타버스죠. 여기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자율주행, 테슬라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만 잘 간다는 거예요. 우리 국내 증시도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주들 쪽으로만 강한 힘을 보이고, 최근에 이 테마 자체가 강한 힘을 보이는 건 잘 보이지 않고 있어요. 종목으로만 힘이 쏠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유는 이렇게 M7이 워낙에 강한 탓도 있고 고금리가 기업의 투자 이거를 좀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고, 따라서 뭐 고용도 못 늘리고 자사주의 매입 소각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못 해주고 있고, 따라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금 유입의 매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가뜩이나 지금은 자금 유입, 이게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자금을 뭐 개인이든 기업이든 외국인 투자자든 이런 자금을 이제 크게 운용할 만한 그런 여유는 딱히 많지 않은 상황이에요. 고금리 때문에. 왜냐면 지금 레버리지를 쓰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돈 쓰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애플, 메타, 테슬라 이런 쪽으로요. 결과적으로 이 M7이라는 친구들은 다 내놓으라 하는 빅테크 기업, 큰 기업, 최근에 올해 굉장한 상승세를 맛본 그런 종목들이죠. 근데 이 친구들은 다른 기업들이 못한 투자라든지 고용이라든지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지 배당이라든지 이런 걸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자금이 이쪽으로 유입이 돼가지고 상승이 될 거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쪽 장난이 아니죠. 계속해서 이슈가 생겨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갈 거라는 거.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국내 시장에서 해야 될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 테마 잘 나오는 거 그때그때 잡아가지고 그걸로 좀 차익 실현을 봐야 되나? 아니면은 신규주들 상장하는 거 따라가야 되나? 이거 따라가는 거 좀 부담이 있어요. 내가 저가에 들어간 게 아니라고 하면은. 왜냐하면 그냥 마치 공식처럼 올라가요. 이 신규주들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그리고 이 테마라든지 기존에 있던 친구들은 어떤 식이냐면은 횡보 아니면은 찔끔 올랐다가 그대로 주주룩 빠지고, 이게 무한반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돈이 들어와서 지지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아니면은 세력들이라든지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그런 애들도 안 팔아야 되는데 걔네들도 팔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뭐 특히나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던져버리는 매물, 아니면은 이런 추격 매수에 따라 들어가서 손해를 봐버리는 그런 경우의 수가 굉장히 커지죠. 그러면은 곰곰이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신규주 탑승은 자제를 하고 이러한 이 M7 관련주들, 이 친구들의 value cycle의 하위 단계에 있는 그런 value가 굉장히 튼튼한 종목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시장 상황은 이거는 24년도까지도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아마도 24년도까지도. 그래서 이 친구들의 value cycle의 하위 단계에 있는 종목들을 상대적으로 저가 부근에 있다라면은 그거를 매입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어차피 이 시장이라는 거는 차트를 보세요. 이런 원래 올랐다 내려갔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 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오히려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더 어렵죠. 언제 이게 또 꺾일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좀 value 부담이 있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M7 관련주들, 얘네들이 저가에 눌려있을 매수를 하는 게 현명하다라고. 일단 신규 자금 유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려면은, 이 말은 뭐냐, 다른 테마들도 좀 잘 가려면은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일어나 줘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아직은 조금 먼 이야기라는 거. 지금 시장 전략에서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M7 관련주들 이거를 하는 게 나아요. 그거를 저가에 매집해서 당장 수익을 보려고 하기보다는, 당장 수익을 보려면 모멘텀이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 아주 빠르게 scalping으로 빠르게 치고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도 좀 그 종목을 따로 추려내기는 굉장히 어려우니까요. 물론 제가 추려낸 거 따로 보내드리고 있기는 합니다. 모멘텀들 받아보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M7 관련주들을 좋아주시는 게 굉장히 현명할 겁니다.